창창창이네요.
창창창. 반갑습니다. 집프로TV의 강프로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아파트예요. 어디 뭐 이렇게 제가 교회, 시골, 뭐 지방 이런 곳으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 집 마당에 텃밭이 있어요.
이게 마당이라고 생각하면은 뭐야?
네.
1층 밖에 공용 공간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아니죠.
아니죠. 내 겁니다.
2층에 우리 집 테라스.
이거 내 거는 아닙니다. 제가 사진 않았습니다.
<laughs> 그쵸, 그죠.
네, 집주인님 겁니다.
네.
위로 한번 올려주세요.
예.
총 14층 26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부천 심곡동의 아파트 등기의 아파트입니다. 물론 중요한 건 주변 인프라죠.
네.
인프라 뭐 끝났습니다. 부천역, 지하철 1호선 부천역이죠.
네.
도보 10분. 지하철 7호선 춘의역이죠.
네.
도보 10분. 그 옆으로 가면 신중동이죠.
네.
인프라 다 구성되어 있죠.
그쵸, 뭐 부천역에 춘의역 사이면은 말 다 했죠.
예. 그렇죠. 신중동역은 거의 신도시 인프라.
네.
그리고 부천역은 말하지 않아도 되는 인프라.
제가 여기서 위로 보여드리면은요, 저 멀리 보이시는 게 저게 리첸시아잖아요.
네. 네. 리첸시아, 아,
리첸시아 인근 저기 인프라 뭐 끝판왕입니다. 근데 여기 이 집 이따 보시면은요, 리첸시아 못지 않을 겁니다.
증후군도 없고. 네.
왜냐? 리첸시아는 이런 테라스 텃밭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없어요, 없어요.
우리 그리고 금액적으로 저거의 10분의 1 가격입니다.
아, <laughs> 그쵸.
10분의 1은 아니겠죠?
10분의 1까지는 아니죠. 예. 5분, 4분의 1, 5분의 1.
4분의 1? 5분의 1?
예.
아, 그 가격밖에 안 돼요. 그죠?
네.
그런데 이렇게 전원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 집 거실에서 나오면 요만큼의 테라스를 사용하시고요. 이만큼의 텃밭을 쓰십니다. 이거 다 쓰시는 게 아니라 여기가 경계선이어서 옆집이랑 반반 나눠집니다.
네.
그럼 옆집이랑 뚫렸잖아. 걱정을 하지 마세요. 담을 쌓아 드릴 거예요.
네.
예, 실내도 뭐 이거 옵션이 굉장히 많은데, 아, 지금 DP가 안 돼 있어서 제가 하나하나 그냥 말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솔프로 영상을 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따 강프로님 설명할 때 자막 상세하게 넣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전실 사이즈 성인 남성분 한 3, 4분 정도 한 번에 신발을 갈아 신을 정도가 됩니다. 일괄 소등 버튼 돼 있고요. 한 번에 꺼지고 한 번에 켜지는 굉장히 유용한 버튼입니다. 일괄 소등 버튼 쪽으로 이 반쪽으로는 대리석 문양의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 이쪽은 한쪽 벽면으로는 템바보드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아, 어딨지? 어딨지?
뭐 찾으세요? 신발장 찾으시나요? 이 집 신발장 없어요.
에, 신발장. 그러니까 신발장이 왜 없지? 아, 이건 뭐예요? 자, 연기했습니다. 연기. 아, 요즘 연기가 좀 어색해졌어요. 자, 바닥부터 보여주세요. 야, 이게 팬트리 겸 신발장입니다. 제가 살짝 빠져볼게요.
이게 지금 강프로님이 안에 들어가 계셔가지고 조금 좁아 보일 수도 있는데 굉장히 <laughs> 넓습니다, 팬트리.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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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들어감과 나옴을 넓고 좁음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그리고 이렇게 닫아볼게요. 다시 닫고 저는 빠져볼게요.
야, 깨끗하죠?
깨끗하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신발장 깔끔하게 쓰실 수 있고요. 스윙 도어입니다. 당겨도 되고 밀어도 됩니다. 그러면 솔프로 들어오기 편하게 당겨 놓겠습니다. 자, 바닥부터 쭉 보여주시면 전체 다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이고 거실, 3번 방, 안방, 메인 욕실, 2번 방, 그리고 테라스 정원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3번 방으로 싹 들어가 볼게요.
넵.
쫙 들어와서 바로 돌으시면 3번 방입니다. 3번 방 역시 강마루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사이즈를 먼저 볼게요. 2850 나오고요. 2860 나옵니다. 정사각형의 3번 방이에요. 근데 3번 방에 특이점이 있죠. 3번 방부터 에어컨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있어요. 3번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으면 2번 방에 있겠죠.
웬만한 방에 다 들어가겠죠.
1번 방에 있겠죠. 그리고 거실에 있겠죠. 총 4대가 에어컨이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LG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4대.
아, LG죠. LG 시스템 에어컨을 왜 말씀드리냐? 나머지 가전 옵션이 다 LG 오브제입니다. 그러면서 요 안에 다용도실로 와볼게요. 다용도실 보시면 탄성 코팅 돼 있고요. 냉수 온수 빠져 있고요. 층고 충분하기 때문에 워시타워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화재 대피하실 때 일단 이렇게 똑똑똑. 화재 잘 계시죠? 안전하게 계셔야 돼요. 불나면 안 돼요. 아, 잘 계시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항상 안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쭉 나오시면 이제 주방으로 갈 거예요. 근데 주방이 뭔가 휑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 휑한 거.
지금 옵션이 아직 안 들어가 있으니까.
아직 다 완성되어 있지 않아서 사실 구경하는 집이긴 한데 이 집은 메인으로 구경하는 건 아니에요. 위에 똑같은 구조의 집을 보시고 내려와서 테라스만 보시기 때문에 이제 디귿자형의 싱크대를 보여드리고요. 대면형 싱크대입니다. 싱크볼 큼지막하게 사각으로 되어 있고요. 솔프로 이렇게 싹 들어와 보세요. 이제부터 옵션이 시작됩니다. 여기 안 보여, 안 보여. 그렇지만 식기세척기 자리입니다. 네, LG 오브제 식세기가 들어가고요.
식세기, LG 오브제 식세기 들어갑니다.
하츠 전기레인지와 가스레인지의 혼합, 하이브리드 두 개의 심장이 들어가고요.
이것도 특이해요.
그렇죠. 후드, 노출형 후드로 해가지고 있어 보이는 거 시공을 해놨고요. 상부장, 하부장입니다. 상부장이 별로 없어요. 요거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요 고급 돌덩이, 요 타일이 고급 돌덩이 타일이거든요. 요거를 살리기 위해서 요걸 놨다. 그래도 모자른 건 좀 그렇잖아? 그렇지만 수납 공간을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반대쪽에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이쪽으로는 LG 오브제 광파 오븐 렌지 들어갑니다. 이렇게 다이얼식 이렇게 하는 거 있어요.
네.
그거 실제로 보시면 좋은데 솔프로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냉장고 자리죠. LG 오브제 3단의 냉장고가 들어갑니다. 김치 냉장고, 냉동고, 냉장고. 이렇게 손으로 누르면 착 열리고 손으로 누르면 착 닫히는 거 그거 들어있고요. 이 바로 옆으로 냉수온수 또 빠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워시타워가 촥, LG 오브제 워시타워가 여기 들어갑니다. 위아래로 촥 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게 여기다 워시타워를 놓으셔도 되고요. 다용도실에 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놓으셔도 됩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냉수온수 빠져 있고요. 여기에 워시타워를 해주셔도 됩니다. 층고 충분하고요. 탄성 코팅 돼 있고요. 아, 환기창 잘 돼 있습니다. 가스보일러 시공 잘 돼 있고요. 이렇게 해서 주방까지 보셨죠?
넷.
옵션 너무 좋아요.
지금 요 타이밍에서 여기 딱 이제 식탁 자리 들어갈 위치잖아요.
네.
여기 강소에 놓죠.
맞아요, 맞아요. 요 부분에 식탁을 놓으셔서 T자형으로 식탁 자리로 쓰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등이 부족하다. 거실에도 등이 부족하다. 왜냐면 매립만 해놨으니까 전체 다 메인등 따로 없이 그거 다 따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2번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2번 방, 어우, 뭐 이렇게 들어갔는데 한참 걸려요.
깊숙합니다.
엄청 깊숙하네요. 먼저 사이즈를 재볼게요. 2550 나오고요. 4270 나옵니다. 4m가 넘는 창이 두 개예요.
아, 그러니까요. 이게 여기 진짜 나눠서 방 두 개로 쓸 수 있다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양창으로 돼 있는데도 창이 하나 같은 느낌. 너무 기니까. 다른 집들 같으면 중간에 잘라서 가변형 포룸으로 쓰세요 할 만한 공간인 거예요.
진짜 그 정도 나와요.
네. 역시 휘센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간접등과 메인등까지 시공이 잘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메인 욕실로 가볼게요. 메인 욕실 들어와 보세요. 바닥부터 보여주시면 미끄럼 방지 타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에는 물때 강한 타일로 예쁘게 시공해놨습니다. 연한 브라운 계열이고요. 욕조 돼 있습니다. 아, 또 오늘 하루의 피로를 욕조에서 반신욕으로 또 싹 풀어주겠구만.
로망입니다, 로망.
그렇죠. 이거 있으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애들 씻기는데도 좋고, 우리 반려견들 너무 좋죠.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반려견들 씻길 때도 너무 좋습니다.
반려견 씻길 때 여기서 씻겨도 좋지만 이따가 근데 또 테라스에다가 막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테라스에 또 뛰어놀면 또 좋죠.
네.
누구든 좋습니다. 쿵쿵거린다고 뭐라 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쵸. 밑에 주차장입니다.
네. 그렇죠. 세면대, 변기, 선반, 그리고 거울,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안방으로 가볼게요. 바로 옆 안방인데요. 안방 화장실이 들어오시자마자 있습니다. 아직 공사가 다 안 돼가지고 안에만 살짝 보여주세요. 세면대, 변기, 샤워기 다 붙을 거고요. 크지는 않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세면 세족하시고 볼일 보시는데 충분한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방, 아, 짠짠짠, 창창창,
짠짠짠, 뭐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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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이네요.
창창창. 무슨 말인지 알죠?
네.
<laughs> 창이 세 개나 있는 겁니다.
<laughs> 창창창. 근데 이게 지금 창창창이라고 했는데 창이 하나가 더 어디 있어?
예. 네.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테라스로 나가는 창.
아, 여기 또 아까 못 보여드린 공간이죠.
아. 예, 아, 이 정도 테라스 이거 귀엽네요. 귀여워요. 이 정도면.
네.
여기서 보는 테라스 귀엽죠?
귀엽죠.
거실에서 나가는 테라스 굉장히 웅장합니다.
테라스라고 할 수 없어. 이거는 우리 집 논밭?
공원, 공원.
그렇죠. <laughs> 3500 나오고요. 3700 나옵니다. 사이즈 충분해요. 충분한 사이즈의 안방이고요. 천장에는 LG 휘센 에어컨 역시 스템 에어컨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싹 돌아보세요. 아치형의 모양을 냈잖아요. 이 안에가 파우더 공간입니다.
아, 파우더룸 너무 좋아요.
네, 여기에 수납장 쓰시면 돼요. 이거 붙박이장인데 옷 넣는 그 옷 거는 장이 아니라 수납하시는 수납장입니다.
여기는 우리 와이프분들이나 여성분들한테 양보하세요.
네, 맞아요.
우리 남성분들 요 공간만은 양보합시다.
야. 양보 안 해도 양보 되게 돼 있어요.
아, 그것도 <laughs> 맞아요.
뭐 그런 거 뭐 저희 신경 안 씁니다.
네.
뭐 무조건 양보 되게 돼 있는 부분이에요. 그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네.
이러면서 쭉 나가시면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 사이즈가 상당히 넓습니다. 뭐 100인치 TV 충분하죠. 아, 난 개인적으로 4m가 넘는 거실이 좋더라고요.
아, 그쵸.
근데 많이 넘네요. 4360.
4360, 4.3m.
네. 100인치 TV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요. 어디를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5인용 이상의 소파 놓으실 수 있습니다. 천장을 보시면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매립등으로 전부 다 해놨어요. 근데 조금 어둡다. 나 이게 어둡진 않아요, 솔직히. 난 근데 더 밝은 게 좋아하면은 등 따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작업복을 입고 와서 전기줄을 메고 와서 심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아, 원래는 솔프로가 움직여야 되는 건데 요 집 하시면 제가 움직이겠습니다.
근데 여기 메인 등 안 놔도 채광 좋기 때문에 충분하실 거예요.
아, 놔달라고 안 하실까봐 또 그럴 수도 있는데 놔달라고 하세요. 놔드릴게요. 그러면서 전체 다 KCC 창호로 되어 있는 걸 열면서 테라스잖아요. 앞에 거실에서 나가는 마당 테라스가 좋은 게 이렇게 열면은 와, 개방감 장난 아닙니다. 저는 테라스가 이렇게 돼 있으면 요 앞에 거실 창을 반을 다 열어놓고 여름에 지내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널찍하게 잘 빠졌다.
진짜 널찍하죠.
네.
앞에 이 부분은 테라스로 사용하시고요. 밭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뭐 논으로 사용하셔도 되겠죠.
네.
근데 밭으로 사용하시는 게 심을 게 더 많을 거예요. 근데 진짜 여기 살롱사 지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지 않나요?
맞아요.
맞죠?
네.
창창창. 아, 이 문을 반을 열어놓으니까 너무 개방감이 좋습니다.
저는 지금 약간 추울라 그래요. 바람이 너무 잘 들어와서.
아, 그러면 또 난방을 한번 틀어볼까요?
<laughs>
또 우리 솔프로 또 땀 뻘뻘 흘리게. 굉장히 난방도 잘 되고요. 그리고 바람이 지금 들어와서 춥다고 했잖아요.
네.
그만큼 단열에도 좋은 거예요.
그쵸. 아까 닫아놨을 때는 일절 몰랐거든요.
네, 맞아요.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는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현장 다 보셨습니다. 어땠어요, 솔프로?
너무 좋죠. 일단 아파트 등기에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지 많지 않죠.
네. 네. 그렇죠.
정말 찾기 힘들죠.
네.
아파트 등기에 테라스, 근데 심지어 대형 테라스에 텃밭까지.
아,
근데 아파트 등기에 테라스 찾으신 분들 중에 아무리 눈 씻고 찾아도 왜 내가 찾는 집이 없는 거야 하신 분들 되게 많았어요.
맞아요.
이 집 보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나는 아파트를 원해. 근데 전원주택 같은 아파트였으면 좋겠어. 말도 안 되는 말이에요.
그쵸. 세상에 없는 집을 만들어낸 거죠.
말이 됩니다. 이 집이 그걸 해냈습니다. 그 어려운 걸 또 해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얼마일까요?
5억 후반대 보시면 됩니다.
아, 예.
네.
실입주금은 얼마일까요?
5천만 원부터 보시면 됩니다.
아, 예. 다 맞추시네요, 솔프로.
네.
<laughs> 분양가는 5억 후반대고요. 입주금은 5천만 원이면 이 집의 주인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잘 나온 조건이에요. 이 집 꼭 한번 연락 주시고 저하고 통화하시고 우리 솔프로와 강프로와 함께 동행하셔서 집 구경 잘 하시고 계약도 하시고 인주 묻혀서 지장도 찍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 다 봤고요. 저희 집프로TV가 하는 일이 뭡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가 내 집을 마련할 때까지 함께 하는 일이잖아요. 그 일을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저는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